할머니 안녕하세요. 저희 달서구 보건소 간호사 황진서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먼저 저희 손소독 먼저 할까요?
아, 네.
네, 할머니 안녕하세요. 혹시 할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안녕하세요. 저 이진아입니다.
네, 이진아 할머니. 네, 할머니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아니, 뭐, 그냥 뭐, 똑같이 뭐, 그냥 평소처럼 지내지 뭐, 별로 재미가 없어요.
아유, 그런 말씀 마세요, 할머니. 저희가 항상 할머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음.
혹시라도 언제나 저희 도움 필요하시면은 바로 여기 적혀있는 연락처로 연락 한번 바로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 오늘 제가 와가지고 체온이랑 먼저 혈압 한번 재드릴게요. 네, 열 없으시고요. 혈압도 한번 재드릴게요. 네, 할머니 혈압이 백오십에 구십으로 조금 높게 나오셨는데, 어, 혹시 최근에 뭐 머리가 많이 아프시거나 어지럽거나 아니면 여기 심장이 이렇게 막 쪼이듯이 아프신 적 없으셨나요?
음. 아, 뭐, 매일 막 그런 건 아닌데, 가끔, 막 머리가 막 어지럽고, 막, 그럴 때가 좀 있어요.
아, 가끔 머리가 어지러울 때가 있으셨어요?
음.
할머니 지금 혈압이 백오십에 구십으로 좀 높게 유지가 되셔가지고 혈압이 좀 높아가지고 어지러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할머니 지금 고혈압 그때 진단 받으시고 약 드시고 계시잖아요.
음.
이 고혈압이 지속되면은 여기 심장에 무리가 가가지고 합병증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혹시 약은 잘 드시고 계시나요? 오늘 약 드셨나요?
오늘, 아, 오늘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정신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은 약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할머니 오늘 약 안 드셨네요.
아, 진짜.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막 이불에 약도 이렇게 막 흩어져 있고, 아, 오늘 말고 또 며칠 많이 빼먹으셨네요.
어,
할머니, 저희 지금 고혈압은 이렇게 단기간에 치료하고 그런 게 아니라 평생 꾸준히 약을 드시고 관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음. 아, 근데 내가 밥 먹고 먹어야지 하면서 맨날 생각해놓고 자꾸 까먹는다, 내가.
네, 그쵸. 이거 약 드시는 게 진짜 많이 헷갈리시는데 저희가 조금 약 드시는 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투약 달력이라고 해서 할머니가 이제 약 헷갈리지 않게 드시고 나서 여기 동그라미 오늘 날짜 이렇게 칠하면은 헷갈리지 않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약이 이렇게 처방전이랑 이렇게 보면은 오늘 아침약, 저녁약도 다르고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복약지도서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생기고 이게 무슨 약인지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투약통인데 우리가 이제 오전이랑 이제 저녁이랑 이렇게 아침에 식사하시고 약을 미리 넣어놓고 하면은 아, 내가 오늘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이렇게 한눈에 쉽게 알아보실 수 있으세요.
음.
오늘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 해볼까요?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할머니 점심으로 이제 라면 드셨네요.
아, 요즘 뭐 밥 해먹기도 귀찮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라면 해먹었어.
아, 라면 이제 그 할머니처럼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라면처럼 짠 음식은 이제 고혈압을 치료하는데 이제 좋지 않으세요.
음. 아, 근데 나는 짭짤해야 맛있더라고.
아, <laughs> 이제 어, 짭짤해야 맛있긴 한데 이제 맛있긴 한데 이제
이게 고혈압에 별로 안 좋은가?
네네, 이제 고혈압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할머니가 지금 어, 고혈압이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고혈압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알아서 하셔도.
음.
우선 첫 번째로 어, 고혈압, 고혈압이 있는 분들이 어, 드시면 아- 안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염분이 많아서 드시면 안 되는 음식, 음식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그림들을 보시고 어떤 음식인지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어, 참치, 햄, 새우, 미역, 어, 조개, 어.
네네. 네, 이제 그런 음식들이 염분이 많기 때문에 좀 피하는 게 좋아요. 어, 그런데 지금 할머니가 어, 점심을 라면 드셨는데 이 라면이 얼마나 염분이 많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네, 할머니, 이 라면에는 지금 염분이 일 점 이 퍼센트로 나오는데 보통 이제 정상적인 식단의 경우에서 한 일 퍼센트까지가 정상으로 보거든요. 근데 이 라면은 지금 일 점 이 퍼센트로 염분이 어, 높은 수치로 나왔어요.
어, 그럼 많이 짠 거네.
네네, 그렇죠. 이제 할머니가 그러니까 앞으로 라면은 이제 어, 드시지 않, 않으셔야 이제 고혈압을 치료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어,
그리고 그리고 할머니께서는 지금 고혈압을 치료하셔야 되니까 이제 보통 수치보다 이제 낮은 수치, 저염식 어, 관련된 수치를 어, 알려드릴 건데 어, 저염식 기준에서는 영 점 육 퍼센트까지가 이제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라면은 어, 거의 두 배에 해당하는 염분을 가지고 있어요.
음.
할머니께서 평소에 요리를 하실 때 소금을 넣으실 텐데 그 소금의 양을 하루에 얼마나 쓰시는지 한번 할머니께서 이 뚜껑에 덜어보실까요?
나 한 밥 먹을 때, 아, 이만큼 쓸 것 같은데.
할머니께서 거의 지금 거의 세 스푼 주셨, 주셨는데 어, 보통 하루에 권장되는 소금의 섭취량은 어, 이 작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 오 그램 정도예요. 지금 이렇게 드시면은 원래 권장되는 어, 소금의 양보다 세 배가량 많이 드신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앞으로 어, 하루에 소금을 드신 양은 요 한 스푼으로 요만큼으로 생각을 하시고 드시면 어, 돼요.
어, 한 스푼만.
네네, 한 스푼이요. 네, 다음으로는 어, 드시면 안 되는 음식 중에서 인스턴트 식품이 있는데 어떤 거 있는지 볼까요?
어, 라면, 팝콘, 튀김.
네네, 여기 딱 라면이 들어가, 들어가 있네요.
음.
다음으로는 살찌는 음식, 지방이 많은 음식, 이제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이 많은 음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이, 이런 종류에는 어떤 음식이 있는지 볼까요?
어, 케이크, 고기, 계란.
네네, 이런 음식들은 지방도 많고 살찌기 쉽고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고혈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그리고 아, 왼쪽에 있는 건 어, 좋은 식품 다섯 가지, 오른쪽에 있는 건 안 좋은 식품 다섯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림을 보시고 어떤 식품이 좋은지 어떤 식품이 안 좋은지 한번 볼까요?
호두, 고등어, 고구마, 당근, 두부, 소금, 라면, 젓갈, 술.
네네. 평소에 이제 식사를 하실 때 왼쪽에 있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고 오른쪽에 있는 음식들은 되도록이면 어, 많이 줄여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음식을 피하는 거 말고도 평소에 좀, 좀 소금을 섭취하는 것을 줄이는 방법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냥 소금을 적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
네네, 그것도 있는데 좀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이제 평소에 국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국을 드실 때는 이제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그리고 어, 요리를 하실 때는 소금을 많이, 많이 넣- 넣어서 맛을 내기보다는 식초나 레몬을 넣어서 맛을 내는 게 더 좋아요.
음,
다음으로 할머니에게 도움이 되는 영양분들이 마그네슘, 칼슘, 칼륨이 있는데 이러한 어, 성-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에는 어떤 게 있는지 그림을 보고 한번 보시겠어요?
아, 고등어, 콩, 연어, 시금치,
네네. 칼슘이랑 칼륨에는 어떤 음식이 많이 있을까요?
어, 우유, 고등어, 어, 요구르트, 고구마, 감자, 사과.
네네, 맞아요. 그런데 어, 칼슘이 풍부한 음식 중에서 치즈가, 있- 치즈가 있는데 치즈는 어, 앞에서 보면 어, 콜레스테롤 요게 좀 많은 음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칼슘이 많아도 이 치즈는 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X표 해둘게요.
음,
그리고 칼륨이 풍부한 음식 중에서는 미역이 있는데 미역은 또 염분이 많은 음식이라서 좀 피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역에도 X표를 해둘게요.
네.
네. 이렇게 할머니께 좀 안내, 안내해드렸는데 또 제가 가고 나면은 이 내용들을 조금 까먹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가 식사할 때마다 볼 수 있는 냉장고에 붙여 놓을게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냉장고를 조금 봐도 괜찮을까요?
아, 냉장고요? 아, 네네네.
네네. 같이 보러 가실까요? 우선은 제가 자석으로 이 내용들을 좀 붙여 놓을게요.
네.
냉장고를 좀 볼까요?
네.
어, 냉장고에 지금 김치, 장아찌, 청국장, 뭐 두부김치 같은 음식들이 있네요. 아까 이런 음식, 음식들에는 어떤 성분이 많, 많다고 말씀드렸죠?
어, 소금이 많아가지고 너무 짜닥했는 것 같아.
아, 네네. 그러면 이런 음식들은 조금 피하는 게 좋겠죠?
어, 어, 조금 안 먹어야겠네.
그리고 저런 거 말고도 여기 어, 멸치도 있는데 멸치에도 조금 어, 소금기가 많아요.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과일들이 좀 있는데 어, 하나는 상태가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는 좀 많이 썩었네요.
아, 내가 자꾸 까먹어가지고 냉장고에 썩은 게 조금 있다.
아, 주기적으로 확인해 보시고 그런 썩은 건 드시면 안 되니까 잘 버려주세요.
음, 네.
요거는 제가
좀 이따 버려주세요.
네, 좀 이따 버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음식물 쓰레기를 여기 넣, 넣어두셨는데 여기 왜 넣어두셨나요?
아, 냄새 날까 봐 그냥 여기 넣어뒀지.
아, 그러면 이제 매주에 한 번씩 잘 버리고 계신가요?
아니, 그냥 가끔씩 여기 냉동실에도 넣어두고 뭐 하는데 뭐 지금은 안 하네.
이것도 꼭 까먹지 마시고 잘 버려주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할머니, 평소에 운동은 좀 하세요?
음, 운동? 운동 뭐 그런 거는 말라고.
네. 할머니처럼 고혈압 있으시면 운동을 하셔야 혈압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시거든요.
어,
그냥 가벼운 걷기 운동이라도 매일 하시면 심장이랑 폐가 튼튼해져가지고 좀 고혈압을 좀 조금 관리해주는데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어, 맞출 수 있어. 알겠다. 내 요- 앞에 초등학교 요, 여기 살살 돌아볼게.
네. 매일 매일 점심 드시고 한 삼십 분 정도 옆 공원이나 초등학교나 살살 걸으시면 괜찮으실 것 같거든요.
음,
이거는 만복인데 할머니 이거 가져가시고 걷기 운동 저희가 하- 다음에 제가 방문할 때까지 다음 주까지 천보 걷기 운동 하는 걸로 약속할까요?
음.
천보 만들어 놓는 거.
아, 올 때까지 첨보 만들어 놓게.
천보. 응.
아, 내가 한번 해볼게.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 지금 또 드라마 뭐 보시는 거 있어요?
난 뭐 케이비에스 하는 건 뭐 다 보지.
아, 보세요. 그럼 티비 보실 때 이 스트레칭 저희가 하려고 할머니 이거 스트레칭 기구 들고 왔거든요.
아,
한번 보실까요?
이게 뭐고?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일어나서 해볼까요?
자, 이제 손 들고 쭉 들고 등 뒤로 등 뒤까지 들고 너무 아프시면 안 아프신 범위까지 하시면 돼요. 하시고 좀 내렸다가 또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하시면 되고, 그 다음은 이제 팔 늘려주는 거.
아이고, 진짜.
등 뒤로 해서
이렇게?
잡고, 네, 쭉 올리고 쭉 내리고 쭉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 있고, 그 다음 이거 양손에 잡고 허리 운동 늘렸다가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게 쭉 들고 허리 펴주는 거.
아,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쭉 들고 쭉 들고 다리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
그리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쭉쭉 늘려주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아이고, 시원하다.
이거 이제 할머니 티비 보실 때마다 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아이, 고마워요.
할머니 저희 오늘 이렇게 한 것처럼 보건소에서 매일 운동 하시는 분이 나와가지고 할머니 운동하는 거 도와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하실 수 있게 등록해 드릴까요?
어, 언제 하는데?
아, 매주 두 번 정도 하실 것 같아요.
어, 두 번이요?
네.
그래, 내가 한번 신청해볼게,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스트레칭 하면 좋겠다.
네.
아, 할머니.
응?
할머니, 그리고요. 이제 혈압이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은 이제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응.
이제 응급 상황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어, 의식을 잃는다거나 아니면 호흡이 가쁘고 가슴도 아프고 뭐 속도 메스껍고 그런 증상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혈압을 쟀는데 앞에 있는 숫자가 백팔십이 계속 나온다. 뭐 세 번 정도 쟀는데도 계속 백팔십이 나온다. 근데 그러한 증상도 있다? 그러면은 바로 병원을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을 해서 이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음, 어,
아시겠죠? 꼭 그렇게 하셔야 이제 할머니께서 건강하게 다시 또 혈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물어볼게요.
음, 네.
그리고 할머니 지금 아까 혈압 재드렸잖아요.
응.
그 집에 또 따로 혈압계가 따로 있어요?
아니, 혈압계 그런 거 없는데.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아까 마, 만보, 만보기로 천보 채우기로 했잖아요. 그거 천보 다 채우시면 다음에 올 때 저희가 가정의 혈압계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그리고 그러면 이제 그 혈압계 사용하는 방법은 아시고 계시나요?
아니, 그거 그냥 남들이 다 해주던데. 나는 잘 모르겠다, 그거.
음, 만약 집에 할머니께서 혼자 계시면은 이제 혈압도 혼자 측정해 보시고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혈압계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그림이 있는데 이제 혈압계를 사용을 할 때에는 이제 어떤 운동을 하거나 어떤 뭐 카페인을 그 커피 등을 먹거나 하고 나면은 심장이 빨리 뛰고 해서 혈압이 제대로 측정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혈압을 측정하기 전에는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쉬고, 만약에 커피나 운동을 했다면은 한 삼십 분 정도 쉬고 난 후에 혈압을 측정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맨몸, 맨몸에다가 이렇게 혈압을 측정을 하는데 옷을 두껍게 입고 있으면 혈압이 측정이 잘 안 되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두꺼운 상의와 같은 겉옷을 벗고 측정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이 그림에서 보다, 보다시피 이제 팔을 이제 심장 높이 정도로 하고 해야, 해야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할머니께서는 여기다가 팔을 올려두고, 팔을 올려두시고, 네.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그 혈압계를 감고 난 후에 버튼만 누르면 혈압이 재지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하면 되고, 이제 혈압을 재는 동안에는 말을 하거나 움직이시면 혈압이 제대로 측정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지키셔서 어, 집에서 있을 때 하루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세 번 정도 혈압을 자주자주 측정해 주시면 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기 쉽도록 할머니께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혈압을 측정을 했는데 혈압이 만약에 백팔십 이상, 백육십 이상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죠?
뭐, 그거 그냥 뭐 바닥에 뭐 누워서 좀 쉬면 되는 거 아이가?
누워 있으면은 혈압이 더 오를 수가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머리를 조금 높게 하고 다리를 아래로 하고 오 분 정도 쉬고 휴식을 취한 다음에 혈압을 쟀을 때 그래도 또 혈압이 더 높게 나온다.
음.
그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그러면 병원에 빨리 가야지.
그쵸. 병원에 방문을 하셔서 혈압이 높게 나온다 해서 진료를 받도록 해야 해요.
아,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 올 때 혈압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아니, 근데, 아니, 고혈압 그거 약만 먹으면 되지. 그거 뭐, 뭐, 좀 안 먹는다 해가지고, 뭐, 그게 합병증이 있나?
아, 할머니, 할머니 말씀하신 것처럼 합병증 같은 거 없이 그냥 약만 드시고 다 괜찮으면은 진짜 다행인 건데 합병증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음,
제가 아까 전에 언제 이렇게 혈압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렸죠?
음,
어떨 때?
어, 그 뭐, 짠 거 많이 먹으면 혈압 올라, 올- 올라간다 하잖아.
어, 맞아요. 짠 거 많이 드시면 혈압 올라가거든요. 짠 거 많이 드시고 혈압 올라가고 막 그러면은 피가 되게 찐득찐득해지는데 그러면은 피가 이제 뇌나 아니면 심장, 폐 이런 데 막혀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막 뇌졸중이나 심, 심근경색이나 막 폐도 막 막혀가지고 막 숨 쉬는 거 되게 곤란해지고 막 그러시거든요.
어,
또 막 할머니 콩팥 있잖아요.
음.
콩팥에도 막 문제 생겨가지고 소변도 원래랑 좀 다르게 나오시고 그리고 눈도 갑자기 안 보이시고 막 잘 안 보이시거나 아예 안 보이시고 막 그럴 수도 있거든요.
어, 음. 아, 무서운 거네.
네, 그러니까 할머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관리 꾸준하게 해주시고 또 주변에 이제 가까운 병원들 있잖아요.
음.
그런데 가가지고 계속 주기적으로 검진해주시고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아, 알겠습니다. 병원 한번 가볼게요.
네.
어휴, 할머니 밖에 요새 가을인데 요 올라오는 길에 단풍이 이쁘게 폈더라고요. 요 밖에도 자주 나가보세요.
어. 아닌데, 뭐, 밖에 뭐 나갈 일이 뭐가 있노, 뭐, 뭐, 그냥 막 집에만 계속 있다, 뭐.
아, 혼자 계셔가지고 많이 쓸쓸하신가 보네.
음. 아니, 뭐, 남편 죽고, 뭐, 집에 올 사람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으니까, 뭐, 이래 얘기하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야.
아, 주변에 의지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많이 외로우신가 보네요. 제가 대신에 집에 자주 많이 방문할 테니까 제가 말동무가 되어드릴게요.
아유, 고마워요.
혹시 요 근처에 보건소나 노인복지관 이런 데는 안 가보셨어요?
보건소? 거기? 음, 그 병원 가면 다 약 주는데 몰라, 보건은 뭐, 더 갈 데가 어딨는데.
네, 아니에요. 보건소 가셔도 어, 어르신 같이 혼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도 있고 여기 노인복지관 가시면은 뭐 노래교실도 하고 뭐 무료로 물리치료도 받으실 수 있고 뭐 그렇게 다양한 활동들이 있거든요.
어, 오, 그 내가 가도 되나? 그 어디 있는데?
아, 그럼요. 가도 되죠. 여기 요 집 앞에 저 감삼역 있잖아요.
어.
그쪽에 버스로 맨날 데리러 오거든요. 제가 가는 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아, 아, 그래. 그럼 다음에 한번 가볼게.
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또 다른 어르신들 뵈러 뭐 다른 집도 계속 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자주 못 올 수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대구시에서 하는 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고 어, 이렇게 저 같은 간호사 말고 사회복지사분이 이렇게 따로 방문하시거나 전화하셔가지고 잘 계신지 안부, 안부도 여쭤보고 뭐 다른 활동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이거 지금 신청해드릴까요?
아, 이거 하면은 다른 사람이 또 우리 집에 계속 와준다고?
네네, 가끔씩 방문도 하고 아니, 다른 활동들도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어, 그래, 이거 신청 좀 해도.
네네. 어, 네, 글씨 잘, 잘 쓰시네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근데 내가 이런 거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
아, 할 수 있죠. 제가 어르신 언제든지 힘든 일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 꼭 해주시고 또 제가 다음에 다음에 혹시 다음 주에 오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응, 응. 다음 주? 어? 어, 와도 된다. 한 수요일에 올래? 네, 그때 뭐, 괜찮다.
어, 그럼 수요일 점심쯤에 가도 될까요?
어, 그래. 그때 와.
네, 그러면 수요일 점심쯤에 뵙도록 하고 어, 오늘 이렇게 식이랑 운동이랑 교육해드린 거 잘 지키시고 약도 꼬박 챙겨 드시고 제가 다음에 올 때 확인해 확인해 볼 거예요.
응, 어, 내가 꼭 지킬게. 약속할게.
네.
조심히 가세요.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에 뵐게요.
아유, 조심히 가요.
네.
끝났습니다. 아, 맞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달서구 보건소 황진석 간호사입니다.
아, 네.
혹시 이진아 할머니 아드님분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이진아 할머니가 지난번, 제가 저번 주에 다녀왔는데, 지난, 지난번에 제가 방문했을 때보다, 어, 그, 좀 투약도 잘 안 드시고, 지금 되게 조금 우울한 증상이 조금 보이셔가지고 제가 연락 한번 드렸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관련된 교육하고 이제 교육자료 드리고 이제 하고 왔는데, 어, 아드님 분께서 이렇게 조금 연락 드리는 정도만 조금 하면 되게 할머니 건강관리 되게 효과적이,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머니께 그러면 자주 한번 연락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네, 그런 여건이 혹시 되시나요?
네네.
아, 네, 그러면 그렇게 한 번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끝났습니까? 네, 수고했습니다.
네.
어, 어, 여기 사백구 호로 우리 동.
감사합니다.